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오늘부터 일반 공모주 청약이 시작되었죠. 우진엔텍과 HB인베스트먼트인데 오늘 1일차 청약 결과를 보면서 내일 청약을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청약이 끝났던 대신스팩 결과부터 체크를 해볼 텐데요. 청약 참여했던 계좌수가 약 14만 계좌였습니다. 그래서 1인당 균등 배정으로는 4.9주 정도가 되는데 평균적으로 5주 정도 배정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비례 경쟁률이 2480대 1이었고 증거금은 3.4조 원이 들어왔습니다. 풀청약을 하셨다면 비례로 55주 배정을 예상하고요. 균등 수량까지 합치면 약 60주 정도를 배정받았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스팩들도 최근에 좋은 시세를 계속 보여주다 보니까 점점 청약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두 종목을 알아볼 텐데요. 수요 예측 결과를 간단하게 다시 살펴보면 우진엔텍은 2049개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습니다. 의무확약 비율은 17% 신청이 들어왔고 공모가격은 5,300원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HB인베스트먼트는 1955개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고 의무확약 비율은 7.7%입니다. 그리고 공모가는 3,400원으로 결정이 되었는데요. 두 종목은 모두 양호한 수요 예측 결과가 나왔지만 그래도 우열을 가려보자면 우진엔텍 쪽이 결과가 조금 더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두 종목은 1일차부터 청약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우진엔텍은 약 22만 계좌가 들어왔고 HB인베스트먼트는 약 13만 계좌가 청약에 들어왔습니다. 아무래도 공모단가가 조금 더 높고 수요 예측 결과가 좋았던 우진엔텍을 청약하신 분들이 많았는데요. 그러면 균등 배정부터 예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2월에 마지막으로 청약을 했었던 블루엠텍과 DS단석을 보면 상대적으로 계좌수가 조금 적게 들어왔던 블루엠텍은 1일차 대비 3.1배 계좌수가 늘어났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청약을 했던 DS단석은 1일차 대비 2.7배가 늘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우진엔텍은 1일차부터 계좌수가 많이 들어왔으니까 오늘 대비 2.7배 늘어나는 60만 계좌 정도를 예상을 해보았고요. 그리고 HB인베스트먼트는 1일차 대비 3배 정도 늘어나는 40만 계좌 정도가 청약에 참여할 것이라고 예상하였습니다. 그래서 균등 배정을 보면 우진엔텍은 43% 확률로 균등 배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배정 확률이 50% 미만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종목을 배정받는 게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HB인베스트먼트는 40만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한다면 그래도 평균 2주 정도는 균등으로 배정받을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비례 청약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먼저 청약 단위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우진엔텍은 최소 청약 수량이 10주이고요. 10주를 청약하려면 증거금은 26,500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일반 고객은 16,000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고 증거금은 4,240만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청약 단위를 보면 1,000주부터 10,000주까지는 청약 단위가 500주씩 늘어나고요. 10,000주를 초과한다면 청약 단위는 1,000주가 됩니다. 그리고 HB인베스트먼트도 최소 청약 수량은 10주입니다. 10주를 청약하려면 증거금 17,000원이고요. 일반 고객은 55,500주까지 청약을 할 수가 있는데 풀청약 증거금은 9,435만원입니다. 그리고 청약 단위는 2,000주부터 5,000주까지는 500주, 5,000주부터 10,000주까지는 1,000주씩 늘어나고요. 10,000주를 초과한다면 청약 단위는 2,000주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제가 생각하는 비례청약 마지노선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12월에 상장했던 6종목의 시초가를 평균을 해보니까 213% 상승해서 출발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지난 12월에는 시초 가격부터 공모가 3배 이상 가격으로 시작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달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금 보수적으로 생각을 해보았는데 예상 수익을 100%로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수익금은 공모가 정도로 예상을 해보았고 이자 비용은 수익의 절반 정도인 50%로 설정하였습니다. 그래서 우진엔텍은 이자 비용이 2,600원, HB인베스트먼트는 1,700원 정도 이자 비용을 사용하면서 청약을 판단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우진엔텍부터 보면 3.5% 파킹통장 금리로 이틀 이자가 2,600원 정도 되려면 비례 경쟁률이 6,000대 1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5.5% 마이너스 통장으로 청약을 한다면 비례 경쟁률이 3,300대 1 정도 나와야 하는데요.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오늘 대신스팩의 파킹통장 자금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두 종목을 마통 자금으로 청약할 생각인데 오늘 청약 결과를 보니까 우진엔텍은 비례 경쟁률이 3,300대 1은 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마도 제가 우진엔텍을 청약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였습니다. 자, 그리고 HB인베스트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파킹 통장으로 이틀 이자가 1,700원 정도가 되려면 비례 경쟁률이 6,000대 1이 되어야 하고요. 마이너스 통장이라면 비례 경쟁률은 3,300대 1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저는 이 두 종목 중에서 HB인베스트먼트를 청약할 가능성이 더 높을 것 같은데요. 여하튼 내일 경쟁률을 보면서 제가 예상했던 3,300대 1보다 낮다면 우진엔텍을 선택할 생각이고요. 예상보다 더 높아진다면 그냥 HB인베스트먼트 쪽을 청약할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내일 청약하시는 분들 잘 마무리하시고요. 내일 저녁에 포스뱅크와 현대힘스 2일차 청약을 예상을 해볼 텐데 그때 오늘 두 종목 청약 결과도 같이 브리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